아, 인 줄 알았네. 뒤로 탔었어. 계속 들어. 아니, 왜 낚시하려고 했는지. 세상에나. 아. 진짜 더워 죽겠다. 지금 찾았잖아. 후덜덜. 내리자. 어디로 가나? 아, 여기구만. 저기는 아무것도 없는데. <laughs>
진짜 세상.
경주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열한 시 구 분이네요. 아까 몇 분 도착? 칠 분 도착이라고 했는데 이 분 지연됐나?
응.
경주.
이번 정류장은 서라벌 사거리 황리단길입니다. 다음은 중앙시장입니다.
그러면 그 위치를 찾아가 보자.
위치가
요 안에 돌다 보면 딱 있을걸?
응.
응.
대릉원 어디 건데 그 막 나무 한 그루 서 있는 그 거기죠.
응, 맞아. 어, 어, 어. 딱 사이에 나무가 있는 그 곳이 있어.
줄 서서 막 사진 찍잖아요.
응.
아,
요즘에도 그래, 근데?
개 반입하지 말라는데요.
아, 강아지?
강아지 산책하면 안 되나 보다. 이거 혹시 목소리도 들어가요?
뺄 수도 있고 넣을 수도 있고.
뺄 거예요?
대릉원. 그러면 대릉원 들어가보자. 와, 이 얼마 만에 보는 경주.
응.
매미 소리가 아직도 나네.
구, 구월인데.
아, 맞아. 그때도 이쪽으로 들어왔을 것 같아.
음.
그래가지고 여기 뭐야, 이쪽에 오른쪽으로 가면 내가 그때 혼자 막 삼각대 쓰고 이랬던 곳인 것 같은데?
포토존은 이쪽인데요?
어, 맞아. 그래서 내가 이렇게 돌았었거든.
아.
일로 가볼래? 그럼 먼저?
어, 네. 사백 미터.
저기 사람이 좀 많은 것 같아.
아, 거풀이다.
응. 요즘도 우와, 이거 봐. 진짜 예쁘다.
응. 어. 아.
<gasps> 예쁘다.
그쵸.
대박. 날씨는 진짜 살인적이지만 너무너무 예쁘다.
파란 하늘 봐.
진짜. 와우.
까치다, 까치.
어. 너무 여유롭지 않아?
응. 완전
와.
바쁜 도시에 살다가. <laughs> 사백 미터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사백 미터보다 더 왔는데. 영 점 사 킬로미터라 해가지고 온 건데. <laughs> 사기다, 이거.
여기 까치 모임 장소임.
어. 아침, 아침 모임 하나 봐요.
그늘. <laughs> 커요.
오전 모임. 뭐.
아니 근데 지금 왜 입을 다 벌리고 있는 거야? 신기하네.
못 다무나? 어?
어, 어, 갑자기? <laughs>
관리실에서 부탁의 말씀드리겠습니다. 대릉원은 신라 천년의 위업을 달성하신 왕들께서 잠들어 계신 신성한 곳입니다.
네.
왕릉 내나 잔디밭에 들어가신 분들은 지금 즉시 탐방로 쪽으로 나와주시기
누가 들어갔나?
그런가 보다.
바랍니다. 탐방로 쪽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음. 아, 저쪽인 거죠?
응. 와, 날씨.
어머, 어머.
들어가 볼까?
귀여워.
뭐야? 우와. 어, 나 이거 교보문고에서 봤는데.
응. 아, 진짜요?
응. 스티커 팔더라고.
어머, 언제적 빌딩이야?
음. 여기 근데 짱구를 많이 파네. 짱구 좋아하시나 봐. 헐, 귀엽다. 갬성. 이거 그거 아니야? 펌프? 물 떠는 거?
응.
물 퍼는 거? 우와, 뭐야? 귀여워. 진짜 귀엽다.
우와.
뭐야? 저 밑에 깨알 신발도 있어. <laughs> 어.
신발? 아, 어, 진짜네. 안에는 촬영이 불가하대요.
아, 대박.
여기 한옥 푸트래요. 어, 예쁘다.
아, 우와.
근데 좀 시원할 때 오고 싶다.
이거 뭐야, 석류가 있어?
어?
진짜 과일이야? 진짜 열매야?
진짜 열매겠다.
맞네. 우와. 아, 드디어 황리단길 들어왔는데 왜 이렇게 더운 것이냐?
왔어. 덥고
어, 이쪽으로 가야 될 것 같아. 광장.
그나마 그늘인 곳으로.
어. 이건 뭐야, 옷이?
세일.
어, 어, 저 옷들 지금 못 입는 옷이잖아.
지금 벌써부터 가오로 팔아가지고 사지도 못하겠어요.
그니까. 아니, 근데 오늘 구름 뭐지?
진짜 미쳤다.
이쪽엔 구름도 없어. 대박.
옆쪽에만 있어. 반대쪽에만 있어.
예쁘다.
오.
아, 배고파. <laughs> 농구장.
와우. 아, 여기도 소품샵.
소품샵?
여기 좀 클 거예요. 여기도.
어, 표소는
약간 우리가 생각한 게 이런 거죠.
맞아.
이런 번.
아니, 올리브영도 한옥이세요.
응.
예쁘게 생겼는데? 열려있나?
커피집이었나 보다.
음, 우와.
카페였네요. 응. 응. 완전 이국적이야.
아, 골목으로 오니까 그래도 사람들이 많이 없네.
조금 뭐가 응.
난 근데 사실 골목에 들어오면서 <laughs> 덜 더울 줄 알았어.
그늘이고 이- 이럴 줄 알았는데 그늘은 무슨.
<laughs> 어. 와.
어? 여기는 그거다.
덮밥?
덮밥, 짬뽕.
짬뽕? 마실. 어, 나 여기 갔었던 것 같아.
음.
저
저기 너무 귀여워.
카페 베이커리.
어, 쌤 그러면은 경주에 유명한 그 카페도 가봤어요?
어디?
그 올리브라는 카페?
아니?
뭐 다들 경주 가면 올리브에서 그렇게 찍더라고. 아, 이거 매운 고추 아니에요?
이걸 덜 섞으면 될 것 같은데.
음.
옆쪽으로 줘. 어때? 내가 네 얘기도 했었거든.
음.
뜨겁나 혹시? 김이 왜 이리 많이 나?
약간 따뜻 정도긴 한데. 음. 맛있죠?
맛있는데? 음.
아니, 그냥 너무 맛있죠? 음.
와, 뭐야, 어린 왕자잖아.
여기!
아!
왜 못 봤지?
아, 나 아까 이렇게 지나가면서 이쪽으로는 이렇게 봤었는데.
왜 저 올리브를 못 봤지?
저 안쪽은 못 봤네. 아하. 이쪽으로 안 와봤다. 어, 여기다.
응.
다 더워서 안에 계시는군요. 글쎄. 야, 광고 안 한다. 이쪽에서 동생이 말했거든. 어, 분개 아니었어? 매! 이게 아니야? 뭔데? 귀여워. 어?
감자튀김
<laughs> 땅콩이다.
응. 땅콩.
우와. 우와, 피망이 싱싱해요. 귀여워. 손 똑똑하다. 이런 거 어떻게 만들었어? 대파도 있다고. 대파. <laughs> 우와. 어, 귀여워. 근데
귀, 귀엽다.
진짜 귀여워. 씨디?
이렇게 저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때는 못했는데.
짠! 우와, 대박. 진짜 대박. 뭐 모르지? 일 호점 어디? <laughs>
안 가는 거.
응? 가자. 와우, 두부김치. 김이 나고 있어.